눈이 번쩍. 심봉사가 눈을 뜨는 음식이고요. 무릎은 팍팍 내일 마라톤도 가능해요. 어휴, 요즘 왜 이렇게 글씨가 작아졌어? 신문도 돋보기 없으면 추리게임 수준이야. 그거요. 눈이 늙은 게 아니라 영양이 배고픈 거예요. 요즘 스마트폰, 티비, 조명, 눈은 하루 종일 야근 중입니다. 이제는 눈도 밥값 받을 때예요. 오늘은 먹으면 눈이 번쩍 뜨이는 음식, 진짜 밥상 위 눈의 안경을 알려드릴게요. 약 말고 밥으로 시력 회복 갑니다. 첫 번째 주인공은 시금치. 그냥 초록 풀 아니고요. 눈 전용 선글라스예요. 시금치 안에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. 이 두 가지는 눈 속의 황반눈의 중심 시야 담당 부위를 자외선과 블루 라이트로부터 보호해주는 천연 필터예요. 쉽게 말해서 눈 속에 선글라스를 씌워주는 영양소가 바로 시금치 속에 들어있는 거죠. 이걸 꾸준히 먹으면 눈의 피로, 침침함, 노안 진행을 늦춰준다고 미국 안과학회에서도 인정했어요. 하루 권장량은 익힌 시금치 한 컵 약 칠십에서 팔십 그램 정도면 충분합니다. 한 번에 많이 먹을 필요 없어요. 기름 올리브유나 달걀, 노른자위랑 같이 먹으면 루테인이 몸에 더 잘 흡수돼요. 그래서 아침에 시금치 달걀 볶음 반찬 좋아요. 그날 글자가 진짜 에이치디 화질로 보이는 기분 납니다. 두 번째는 연어. 연어요? 그냥 비싼 생선 아니에요. 눈 속에 기름칠해주는 천연 영양제예요. 연어에는 오메가삼 지방산 이피에이, 디에이치에이 듬뿍 들어있어요. 이게 뭐냐면요, 눈물층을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지방 성분이에요. 눈이 건조해서 모래 낀 것 같고 찡긋거릴 때 있죠? 그게 바로 눈물막이 얇아져서 생기는 안구 건조증이에요. 그럴 때 인공 눈물보다 오메가쓰리가 훨씬 오래 가요. 눈물막을 두껍게 만들어서 눈이 덜 시리고 염증도 줄여줘요. 인공 눈물 떨어뜨리기 전에 연어 한 점 어때요? 그게 진짜 눈에 천연 보습크림 바르는 거예요. 하루 권장량은 한 손바닥 크기 약 백 그램 정도의 연어 이에서 약 삼 회 주면 충분합니다. 너무 자주 안 먹어도 꾸준히 먹는 게 포인트예요. 구워 먹어도 회로 먹어도 샐러드에 살짝 넣어도 좋아요. 연어 한 점에 눈이 반짝, 인공 눈물은 잠시 쉬어갑니다. 세 번째는 블루베리. 이 작은 게 눈에는 왕이에요. 블루베리 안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보라색 색소가 들어있는데요. 이게 눈 속에 있는 모세혈관 까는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줘요. 눈이 피로할 때 생기는 뻑뻑함이나 초점 흔들림을 잡아주고 눈 근육이 헬스장 간 느낌으로 힘을 되찾습니다.
쉽게 말해서 눈에 피로회복제 한 병 주는 셈이죠. 하루에 열 알에서 열다섯 알 정도, 딱 작은 한 줌이면 충분해요. 많이 먹을 필요도 없어요. 꾸준히만 먹으면 됩니다. 하루 열 알 블루베리, 안경이 필요 없어져요. 진짜 그래요. 어? 왜 이렇게 잘 보여? 하는 순간 옵니다. 다음엔 무릎이 뚝뚝 소리 안 나게 해주는 음식 알려드릴게요. 눈이 맑아졌으면 이제 걸음도 가볍게 만들어야죠. 이 단계 무릎이 뚝 대신 톡. 앉았다 일어날 때 뚝. 어? 내 관절 어디 갔어? 무릎이 소리 내면요, 그냥 삐걱거리는 게 아니라 기름 좀 줘 하고 울부짖는 중이에요. 요즘 날씨 탓도 아니고 나이 탓도 아니에요. 기름칠 음식이 부족해서 그렇다고요. 오늘은요, 무릎이 뚝 대신 톡 하는 마법의 밥상. 한 숟가락만 먹어도 관절이 덩실덩실 춤춘다니까요. 진짜요? 네, 진짜예요. 같이 확인해 보시죠. 첫 번째, 도가니탕. 먹으면 몸이 미끄덩 부드러워진다는 전설의 음식, 바로 도가니탕. 이게 왜 좋으냐면요, 도가니에는 콜라겐이라는 단백질이 잔뜩 들어있어요. 이 콜라겐이 우리 무릎 속의 연골뼈와 뼈 사이의 쿠션 역할을 탱탱하게 만들어줘요. 쉽게 말하면 무릎에 쿠션 새로 깔아주는 음식이에요. 그래서 도가니탕 먹고 나면 걸을 때 뚝뚝 소리가 줄고 관절이 좀 덜 뻣뻣해지는 거죠. 그럼 국물까지 다 마시면 젊어지나? 그건 너무 갔어요. 국물엔 나트륨 소금이 많아서 혈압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국물은 살짝 맛만 보고 멈추세요. 하루 권장량은 도가니탕 반 그릇 또는 도가니살 백 그램 정도, 일주일에 이에서 삼 번이면 충분해요. 매일 먹을 필요는 없고 꾸준히 챙겨주면 됩니다. 한 숟가락의 도가니, 무릎이 삐걱 대신 톡톡. 이게 바로 먹는 무릎 윤활유랍니다. 두 번째는 등푸른 생선, 고등어, 꽁치, 연어. 이건요, 무릎 관절의 소방관이에요. 관절 속에서 따끈따끈 불타는 염증을 싹 꺼줍니다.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삼 지방산 이피에이, 디에이치에이 아주 많아요. 이 성분은 몸속 염증 반응을 줄여주는 천연 진통제 같은 역할을 해요. 쉽게 말하면 약국 안 가고 먹는 소염제인 셈이죠. 연골이 닳거나 관절이 붓는 건 대부분 염증 때문이에요. 그런데 오메가쓰리가 들어가면 그 염증이 에이 귀찮다 하고 스스로 사라져요. 그래서 나온 말이 있죠. 연어 한 점이 진통제 한 알보다 낫다. 농담 같지만 이건 진짜 과학적으로 입증된 얘기예요.
하루 권장량은 한 손바닥 크기 약 백 그램의 등푸른 생선 정도면 충분합니다. 매일 먹기 힘들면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만 챙겨도 좋아요. 구워도 맛있고 생선조림이나 캔꽁치도 괜찮아요. 단, 기름에 튀기면 오메가삼가 도망가니까 구워서 드세요. 한 점 먹을 때마다 무릎이 삐걱 대신 톡톡. 이제 관절도 미끄러지듯 걸어요. 세 번째, 두부 and 콩. 세 번째는 두부 and 콩. 응? 고기 안 나오네? 맞아요. 이 부드러운 두부가 근육의 비서예요. 왜냐면요, 두부에는 식물성 단백질이 듬뿍 들어있거든요. 단백질은 근육의 재료예요. 근육이 약해지면 무릎이 대신 일하다가 삐걱삐걱. 결국 무릎이야, 나 쉬자 하는 거죠. 그래서 근육이 튼튼해야 무릎이 편합니다. 쉽게 말해서 두부가 무릎에 안 보이는 지팡이예요. 게다가 두부엔 칼슘도 들어있어서 뼈를 단단하게, 연골을 쫀쫀하게 만들어줘요. 거기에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은 뼈 노화를 늦추고 염증을 줄이는 천연 호르몬 조절사 역할까지 합니다. 하루 한 모 두부면 무릎이 덜덜 대신 단단. 이거 농담 아니고 진짜로 근육 단백질 회복에 도움 줍니다. 하루 권장량은 두부 반모 약 백오십 그램 또는 삶은 콩 한 줌 약 오십 그램 정도면 충분해요. 너무 많이 먹으면 속이 더부룩할 수 있으니까 적당히. 그리고 두부는 치아도 좋아해요. 부드럽게 씹히니까 이에도 부담이 없죠. 이가 편해야 밥이 맛있고 밥이 맛있어야 무릎이 웃는다. 결국 답은 간단해요. 도가니탕, 등푸른 생선, 두부. 이 세 가지면 무릎이 뚝 대신 톡 하고 걸어요. 약보다 식탁이 더 강하다. 오늘 저녁 메뉴 무릎한테 한번 물어보세요. 무릎아, 뭐 먹고 싶니? 아마 이렇게 대답할 거요. 도가니탕. 눈 밝아졌죠? 이제 무릎까지 밝게. 몸이 기름칠된 듯 걸음이 찰칵찰칵 소리 납니다. 다음엔 피부 주름이 사라지는 음식으로 또 보아요. 주름 펴지고 기분도 펴지는 시간 준비됐죠?